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어제 전화드렸던 대구은행 복현지점의 정진아 대리입니다. 오늘 방문 상담 예약되어 있으신데 2시에 방문하면 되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은행 복현지점의 정진아 대리입니다. 홍지영 고객님 맞으시죠?
아, 예, 맞습니다. 들어오시겠습니다.
설명해드릴 상품이 직장인 그 예금이라고 이제 월급 받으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우대 금리를 드리는 상품인데요. 가입 대상은 개인 고객이고요. 가입 기간은 6개월에서 3년까지 가능하시고 가입 금액은 100만 원 이상이시면 가능하십니다. 신규 가입일 이후에 거래 실적에 따라서 우대 이율이 적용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고객님한테 가장 적합한 상품입니다.
직장인들은 보통 점심시간 때 짬내서 가거나 뭐 반차 쓰거나 뭐 이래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런 거 시간 허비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직접 찾아와서 해주니까 시간도 절약되고 또 1대1로 그 서비스 받는 느낌이라서 좋았습니다.
인터넷 뱅킹이나 스마트 뱅킹 등 전자금융 거래가 활성화되면서 예전보다 은행 영업점을 직접 방문하는 고객 수가 점점 더 많이 줄어들고 그만큼 영업점에서 고객에게 상품을 판매할 기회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영업점을 찾지 않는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해 outbound 영업을 하지만 고객들을 영업점에 방문토록 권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영업점 방문이 어려운 고객들을 찾아가 신규로 고객을 유치하고 당행 요구불 계좌 개설뿐 아니라 예금, 적금 상품과 전자금융 서비스 가입, 거기다 카드 발급 신청, 여신 신청, 외화 송금 거래까지도 가능해지면 영업점 실적을 올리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을 직접 찾아가는 outbound 영업의 중요성은 앞으로 계속 증가할 것이고 outbound 영업에서 태블릿 브랜치는 꼭 필요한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태블릿 브랜치는 고객과 만난 자리에서 금융상담과 상품 가입이 가능한데 이러한 점이 outbound 영업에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서비스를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안정화나 개선이 필요한 부분도 보입니다만 안정화 기간이 끝나면 보다 많은 직원들이 outbound 영업에 잘 활용할 것 같습니다.